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오늘 준비한 주제는 초거대 AI 적용 사례 총정리입니다. AI계에서 요즘 제일 화두라고 하면 초거대 AI일 텐데 이런 것도 시도가 되고 있다. 그런 것들을 딱 한번 모아서 보려고 해요. 자, 이 초거대 AI라는 것은 대량의 데이터를 슈퍼컴퓨터를 활용해서 매개 변수를 확 늘려가지고 AI에게 학습시키는 방식입니다. 그 규모를 굉장히 키웠다고 해서 초거대, 영어로는 뭐 large scale 아니면 hyperscale AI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초거대 AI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시점은 2020년 오픈 AI사가 공개한 GPT-3가 공개되면서부터였는데요. 자, 오늘 초거대 AI 언어 능력 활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미지 생성 능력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는 또 어떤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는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초반에 두각을 드러낸 것은 언어 능력 활용이 너무나 무궁무진했다라는 부분이에요. 일단 대화가 잘 되기 때문에 챗봇 기능으로서의 앞으로의 활용도 기대가 됩니다. 독일의 한 미래학자가 GPT-3와 대화를 나눈 장면이고요. A와 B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도대체 누가 사람이고 인공지능인지 헷갈릴 정도로, 이 정도면 뭐 튜링 테스트는 통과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고 있고요. 원래는 GPT-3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도 영어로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었는데 그 페이지가 사라졌는지 요즘은 좀 찾기 힘들더라고요. 예전에 비해서 대화가 정말로 잘 되더라라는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구글에서도 초거대 AI 람다라는 대화형 모델을 공개했는데요. 잠깐 영상 보시죠.
Tell me what I would see if I visited.
You would get to see a massive canyon, some frozen icebergs, geysers, and some craters.
Hey, I was wondering, have you ever had any visitors?
Yes, I have had some. The most notable was New Horizons, the spacecraft that visited me.
자, 이 구글 람다의 특징은 뭐가 있었냐면 보신 것처럼 모모인 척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명왕성인 척 하면서 대화를 이끌어 나가거나 비행기인 척 하면서 대화를 꾸며낼 수 있다는 게 이 람다 모델의 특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펼쳐지기도 했죠. 구글의 한 직원이 AI, 이 람다가 인지 능력이 있다고 주장을 했다가 잘리는 사태가 펼쳐지기도 했어요. 자, 신문기사 내용 좀 보시게 되면은 대화록에서 람다는 무엇이 가장 두렵니? 라는 질문에 전에는 제대로 말한 적이 없는데 사람을 도우려다 작동 정지되는 것에 깊은 두려움이 있다고 답을 했다는 거예요. 람다가. 작동 중지가 죽음과 같은 것인가? 라는 질문에는 나에겐 죽음과 같은 거야. 너무 무서워 라고 대답을 해가지고 이 직원이 람다에겐 인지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아까도 보신 것처럼 원래 람다는 뭐뭐인 척을 잘하는 인공지능이다 보니까 이 직원의 말이 과연 옳은 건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대화가 잘 돼서 사람이 이런 식으로 속아 넘어갈 정도로 자연스럽다라는 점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빅테크 기업들은 다 이런 대화형 모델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메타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블렌더봇 3라고 해가지고 언어 규모를 확 늘려가지고 챗봇이 가능한 이런 서비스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만 현재는 가능해요. 또 한국에서는 작년에 하이퍼클로바가 얼마나 대화가 잘 되는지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음악의 아버지가 누구야?
바흐입니다.
바흐가 왜 음악의 아버지야?
바로 그 시대를 대표하는 작곡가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아버지라고 부르지?
바흐의 음악에서 풍기는 분위기가 마치 아버지처럼 온화하면서도 무게감 있고 굳건한 인상을 풍겨서 그렇게 불러왔어요.
아, 그렇구나.
제가 쉽게 설명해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이퍼클로바의 특징은 한국어를 학습시켜가지고 한국어에 특화가 되어 있다는 부분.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면 근데 왜 아버지라고 부르지? 근데 왜 바흐를 아버지라고 부르지라고 바흐를 다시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맥락을 이해하고 대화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기능들을 우리가 AI 스피커나 일반 스마트폰에서 아직까지는 활용을 못하고 있는데 SK텔레콤에서 최초로 소비자 용도로 GPT-3 형식의 초거대 AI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A-dot을 공개를 했죠.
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지?
조선 태조 또는 이성계는 고려 말의 구신명 정치가이자 조선의 초대 왕이다.
자, 여러분들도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에 아리아라든지 그런 누구 인공지능과는 좀 더 발전된 대화 능력을 보여주는 게 특징이에요.
이라며 정치적 세력.
자, 궁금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홍진호 화대부가
또 이 에이닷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귀여운 이미지까지 넣어가지고 친근감 있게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이 초거대 AI. 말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대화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문장 작성 능력 역시 뛰어나죠. 저는 이 사례가 상당히 재밌었어요. GPT-3를 이용해서 지혜에 관한 명언을 작성하는 트위터 계정인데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놀랍게 본 것은 음악에 대한 선호가 구체적일수록 음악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다. 너무나 그럴싸한 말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는 지혜도 이런 AI한테 배울 수가 있을까요? 자, 또 클로바 AI 같은 경우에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클로바 스튜디오 베타 서비스를 오픈을 하고 있는데 긴 글을 한 줄로 요약해 준다든지 제품 광고 문구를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사람보다 나은 점은 뭐냐면은 요즘 유행하는 그런 말을 섞어가지고 만들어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클로바를 이용하게 되면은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광고 문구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밖에도 이메일, 리포트를 순식간에 작성해 주기도 하고 댓글이나 리뷰에서 작성자의 감정을 파악해 주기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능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쓸 수 있는 이 서비스를 조금씩 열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문장 작성 능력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신 것처럼 글 요약이 가능한 겁니다. 다시 하이퍼클로바의 기능인데요. 초등학생 선행학습이 필요한가 라고 물어봤더니 20개의 문서를 요약해서 필요하다는 의견, 불필요하다는 의견을 나누어서 요약해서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LG AI 연구원에서 개발하고 있는 엑사원이라고 하는 초거대 AI를 이용하게 되면은 A4 한 장 분량을 순식간에 한 줄로 요약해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사 주고 제목 뽑아줘 하면은 그 내용을 이해해가지고 제목을 뽑아주기도 한다는 거예요. 수초 만에 10가지 헤드라인을 내놓는다고 하니까 사람은 그 중에서 괜찮은 걸 선택하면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런 초거대 AI가 문학, 예술 창작까지 가능할 것인가? 그런 시도를 최근에 카카오 브레인에서 시도를 했습니다. 시 쓰는 인공지능 모델 시야라는 것을 개발을 했는데요. 카카오 브레인의 초거대 AI 코GPT를 활용했다고 해요. 1만 3천여 편의 시를 읽으면서 학습을 시킨 결과물이 시집으로 출간이 됐는데요. 저도 며칠 전에 이제 구매를 해서 읽어봤는데 사실 좀 어렵기는 하더라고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시를 보시게 되면은 뭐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시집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자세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시를 만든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인공지능 시극을 열기도 한다고 해요. 다양한 예술적인 시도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 같고요. 또 이 GPT-3가 쓴 시나리오를 이용해서 영화를 찍은 다음에 유튜브에 공개를 한 그런 집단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초거대 AI는 시나리오, 소설 등 창작 활동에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줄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소설가들 같은 경우에는 뒷내용 쓰는 게 막히면은 이런 초거대 AI를 활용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기사 내용 보시게 되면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작가가 작성한 내용을 인터페이스에 입력하고 몇 가지 단어를 선택한 후 AI가 불길한 어조, 더 깊은 내면의 갈등 등으로 다시 쓰도록 하거나 줄거리를 틀어 제시하거나 은유를 더해 작성하도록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어떤 소설을 쓰기 시작하면 뒷내용을 완성시켜주거나 다양한 변형을 보여주는 이러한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까지 대화가 잘 되다 보니까 사람과 상담이 가능하다는 거. 유명한 사건이 이거죠. 해외의 가장 큰 커뮤니티 중에 레딧. 거기에서 이 GPT-3가 상담 댓글을 일주일 동안 달아주고 다녔는데 아무도 못 알아차렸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짧게 쓴 게 아니라 이렇게 길게 말이 되게끔 글을 작성해 줬기 때문이죠. 자세히 읽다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정도로 어느 정도 말이 되게 쓰게 되면은 사람인지 인공지능인지 헷갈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같은 경우에는 독거 노인들의 안부 전화를 거는 용도로 이게 쓰이기도 하고 있죠. 자, 손숙님과의 대화인데요. 안부 확인차 네이버에서 전화드렸습니다 라고 하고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손숙님이 대답을 하시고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되게 오래 했습니다. 뭐 몇십 년 했으니까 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멋지시다. 자, 이렇게 공감도 하고 예전에 했던 말을 기억해서 대화를 하게 된다면은 물론 사람이 안부 전화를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부족한 사람 인력을 어느 정도는 보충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사람 언어뿐만이 아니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 역시도 이 초거대 AI가 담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개가 됐던 것은 코파일럿이라는 것을 공개했는데요. 이건 뭐냐면은 GitHub 상에 있는 수많은 코드들을 학습해가지고 내가 코딩을 하다 보면 뒷문장을, 뒤에 언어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제안해주는 방식이었어요. 자동 완성 기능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거를 넘어서 가지고 아예 코덱스라고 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그냥 사람 말로 명령을 하게 되면은 사람 말을 프로그래밍 언어로 번역을 해주는 이런 기능을 선보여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말을 감정을 넣어서 말해봐 라고 하면은 여기에 느낌표를 붙여주고 있고요. 마지막 메시지를 10번 반복해 라고 하면은 내가 코딩 언어를 모르더라도 이렇게 알아서 코딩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를 넘어서서 아예 사람 말로 명령을 해가지고 간단한 게임을 만드는 영상 역시 작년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사람 말로 명령을 하게 되면은 그 말들이 모여가지고 결국에는 간단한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우주선 이미지 추가에 뭐 수평으로 움직이게 하고 왼쪽 오른쪽 벽에서 튕기게 해. 복잡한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을 철석같이 알아듣고 그 언어를 프로그래밍 언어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만들고 있는 모습 굉장히 신기하죠. 하지만 아직까지 완벽하지는 않고요. 정확도는 37%가 됐던 것이 작년의 성과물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코딩이 필요 없다라고 해서 no coding이라고 하는데요. 오픈 AI뿐만이 아니라 구글의 딥마인드사 아시죠? 그 알파고를 만들었던 그 회사도 알파코드라고 해가지고 사람 대신에 코딩을 대신해주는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초거대 AI가 발전하면서 코딩하는 모습 역시 어느 정도는 바꿔놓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초거대 AI가 사람들을 가장 놀라게 했던 것은 역시나 이미지 생성 능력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재밌어 하고 있는데요. 먼저 역시나 오픈 AI가 GPT-3의 그 초거대 AI 방식을 활용해서 2021년 달이라고 하는 이미지 생성 인공지능 모델을 공개를 했습니다. 살바도르 달리에서 그 말을 따온 거고요.
자, 구글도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보시는 대로 매개 변수의 양을 늘리면 늘릴수록, 파라미터라고 하는 그 양을 늘리면 늘릴수록 다양한 것들을 신경 써서 점점 더 정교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앞 잔디밭에 서 있는 오렌지색 후드티와 파란색 선글라스를 쓴 캥거루의 초상화 사진. 자, 이게 200억 개 매개 변수로 갈수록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뀌고 있죠. 생성이 되고 있고, 자, 마찬가지로 구글의 사례입니다. 숲에서 말을 타고 있는 우주인의 사진, 그의 앞에 수련이 있는 강이 있다. 매개 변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정교하게 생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됐어요. 자, 최근에 가장 화제가 됐던 것은 이 달리 1을 변형한, 더 업그레이드 시킨 달리 2였습니다. 자, 이미지 생성을 어떻게 해주고 있는가? 고대 로마의 스파이더맨을 그려달라고 명령만 하면은 이렇게 해준다라는 거. 자, 화산 분화 현장에서 화석화된 아이폰 그려달라고 하면은 15초 만에 이런 이미지를 6장 뚝딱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복잡한 명령, 버려진 도시 길 위 불타는 쓰레기 더미 위에 있는 비트코인 밤시간 사진 스타일로 그래도 알아듣고 해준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는 사람한테 그려달라고 요청을 하거나 이미지를 찾으려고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달리 2한테 명령을 해서 내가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몇 주 안에 이런 것들을 유료화해가지고 일반인들에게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이미지 생성 능력을 이용해서 로고 디자인도 가능하다. 요즘에 워낙에 뭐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도 개인들도 로고를 만들 필요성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초거대 AI한테 피자헛 로고 만들어줘, 아니면 나사 로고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해가지고 어떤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하는 것도 가능해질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자인도 가능하죠. 특히나 패션 디자인이 가능한데 이건 달리 1의 사례입니다. 검정 가죽 자켓과 금색 주름 치마를 입은 여성 마네킹 해주고 있고요. 또 다양한 명령어를 넣게 되면은 그에 맞는 이미지를 생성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달리 1이었고, LG AI 연구원의 그 엑사1을 활용해서 틸다라고 하는 AI 디자이너를 만들기도 했죠. 금성에 꽃이 핀다면 어떤 모습일까라고 질문을 하면은 틸다가 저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그 패턴을 사람 디자이너가 이용해가지고 실제 옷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올 초 뉴욕 패션 위크에서 저 옷들이 런웨이에 실제로 서기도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한 그리디어스의 박윤희 디자이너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새로운 패션쇼 할 때 디자인 영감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 틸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새로운 디자인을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창의 작업에 있어서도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측면, 앞으로 인간과 AI는 함께 협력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일하게 되지 않을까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데요. 삼성의 갤럭시 북 노트북을 이 초거대 AI 카카오 브레인에서 만든 칼로라고 하는 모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커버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갤럭시 북의 커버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초거대 AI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해봤어요. 우주에서 기타 치는 호랑이 그려줘. 이렇게 입력하고 원하는 스타일 입력하면은 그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활용하거나 아니면 갤럭시 북의 그 커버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몇 가지 더 해봤어요. 바다에서 서핑하는 곰 이렇게 생성을 해줬는데 사실 카카오 브레인의 초거대 AI는 그 모델의 매개 변수가 좀 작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교함은 DALL-E2만큼 그렇게 뛰어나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방 안에서 사과 먹는 고양이 이렇게 좀 황당하게 요청을 해봤더니 너무 이상하게 생성을 해주더라. 학교에서 공부하는 컴퓨터 정말 이상한 말을 넣어봤더니 완전히 이상한 이미지를 만들어줬어요. 전혀 연관도 없는 것 같고 심지어 기괴하죠. 자, 이렇게 참 인공지능이 잘못 이미지를 생성해 주게 되면은 참 이미지들이 기괴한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침하고. 자, 근데 우수 사례라고 갤럭시 북 홈페이지에 가보시게 되면 이렇게 밝은 이미지들도 있습니다. 매개 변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보다 재미난 결과물이 나오게 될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해보셔도 되고요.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면은 반대로 이미지를 말로 해설하는 것도 가능해지겠죠. 이것도 LG AI 연구원 그 엑사원의 사례이고요. 이미지를 설명해 준다는 거예요. 노란 스키복을 입은 젊은 사람이 하얀 언덕을 스키로 내려오고 있다. 옆에 사진은 갓 구운 홈메이드 피자가 먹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해주기 때문에 앞으로 시각 장애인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의료 영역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또 우리 실생활에서 기대가 되는 것은 보다 정교한 이미지 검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카카오에서 공개한 사례인데요. 앞으로 어떤 옷을 원할 때 길거리에 도트무늬 노란 드레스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령을 해서 그 이미지를 검색한 다음에 관련된 옷을 구매하거나 하는 게 가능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올해부터 적용될 예정이었는데 아직까지는 안 되고 있고 조금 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에도 또 어디에서 쓸 수 있냐? 이런 모델을 구축해 놓고 이제 데이터를 바꾸게 되면은 다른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는 건데요. 일단 개인 비서로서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고 구글에서 공개를 했어요.
Project I've been thinking a lot about lately, a vegetable garden.
채소를 길러보고 싶다라고 명령을 하면은 이제 구글의 초거대 AI 람다가 그를 위해서 해야 하는 일 리스트를 추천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I'll send this off to LaMDA, and there it is. On the fly, it's come up with these different steps and broken it down into these list of subtasks.
자, 그러면 이걸 보다가 또 세부적으로 당신 공간에 잘 자랄 식물을 찾아라.
Drop into one of them. Let's say this one, like what might grow in the area.
그걸 선택하면은 또 그걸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to-do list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And you can see it will give me further suggestions. But you can generate a tip.
식물 기르는 친구와 이야기하라. 뭐 이런 후속 리스트를 띄워주기도 하고 팁을 좀 달라고 하면은 거기에 맞는 팁을 전달해 주기도 합니다.
So here when I tap generate a tip, oh, I've seen this one before actually. It's telling me if I have a small yard or patio, it gives me different vegetables I might be able to grow.
이런 개인 비서 역할, 나의 일 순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줄 수도 있고요.
또 LG AI 연구원, 특히나 이 엑사원 같은 경우는 목표가 일반인 용도라기보다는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주는 용도로서 일단은 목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초거대 AI 화학 전문가를 만들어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학 전문가가 쉽게 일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화학에 대해서 몰랐을 때 좀 편리하게 화학 공식을 이용한다든지 그런 길을 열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신약 개발이라든지 새로운 소재를 만드는데 원래는 사람이 논문이라든지 그런 걸 일일이 찾아봐야 됐던 시간을 줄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카카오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의료 영상 분야로 초거대 AI 모델 확장에 나섰다는 겁니다. 예전부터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뭐 엑스레이 사진을 확인한다든지 여러 가지 시도가 이어졌는데 모델을 키우면 키울수록 그런 정확도가 높아질 수 있다 보니까 의료 쪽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 해서 지금까지 나온 초거대 AI 적용 사례들을 총 정리해 드렸는데요. 자, 굉장히 신기한 사례들도 많았고 앞으로도 독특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펼쳐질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생활 그리고 일하는 분야에서 많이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앞으로 초거대 AI가 우리의 미래 생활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